안녕하세요. 승진해 오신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는 냥이분을 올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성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를 응원해 주시고 댓글 써주신 우리 울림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댓글 보고 감동했습니다. 사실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조회수도 그닥 많이 나오지 않고 거기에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지는 않는데요. 또 간혹 이렇게 응원의 댓글을 써주셔서 제가 어찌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제 올려드린 냥이분이 조금 부족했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도 비슷한 아이 좀 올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좀 올려드릴 건데요. 어떻게 고르다 보니 꽃 모양이 좀 비슷한 애들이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좀 큰 꽃 위주로 제가 데리고 오게 되었는데 예쁘네요. 저는 제 취향인가요? 큰 꽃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잔잔이보다는. 데려오다 보니 어떻게 큰 꽃이 좀 많아졌습니다. 예뻐요. <laughs> 자, 빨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처음 보실 아이들은 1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2,000원짜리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 중에 10,000원짜리가 10개 정도밖에 오질 않았어요. 해서 어저께 6개 보여드렸고 오늘도 남은 아이 묶어서 보여드릴 텐데 좀 아쉽긴 해요. 근데 다음번에 꼭 주시기로 하셨으니 그때 좀 기다려보기로 하고요. 더 중요한 건 한 개당 12,000원짜리인데요. 10,000원짜리하고 사이즈가 꽤 차이가 납니다. 지금 요게 10,000원짜리거든요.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얘가 10,000원짜리고 얘네들은 지금 12,000원짜리입니다. 거의 이런 애들은 17,000원짜리 사이즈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차이 나는 애를 얘도 얘도 이렇게 한 세트밖에는 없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사이즈는 9.4에 높이는 9.5 나옵니다. 얘는 자, 8.5에 높이 9 나오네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0.5cm 정도 되니까요. 뭐 비슷비슷합니다. 이 아이는 9.5에 높이는 8.5 나옵니다. 얘는 9.5에 9.4 나오네요. 이렇게 비슷비슷한 애들끼리 묶었습니다. 색상은 다 은은해서 어떻게 매칭해도 다 예쁠 것 같아요. 12,000원짜리. 1번 12,000원짜리 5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다음은 2번. 자, 이 아이들은 이렇게 10,000원짜리 3개가 남아있어서 10,000원짜리 3개하고 12,000원짜리 3개를 묶었습니다. 사이즈가 좀 차이가 날까요? 뭐 비슷비슷하죠. 0.5cm니까. 얘는 전이 10이고요. 높이는 9 나옵니다. 얘는 전이 9.8.9 나오고요. 높이는 9 나오네요. 이렇게 10,000원짜리.
이렇게 10,000원짜리 3개와 그 다음 12,000원짜리, 17,000원짜리하고 그닥 많이 차이 안 나요. 3개. 남은 아이를 다 묶었는데도요, 이렇게 구색이 맞습니다. <laughs> 자, 2번 12,000원짜리 3개와 10,000원짜리 3개 묶어서 66,000원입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7,000원짜리고요. 3개 묶었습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10 나오네요. 얘는 10.5에 높이 9.2 나오고요. 얘는 10에 높이 10 나옵니다. 17,000원짜리, 17,000원짜리. 꽃이 굉장히 예쁘네요. 분홍색하고 하늘색을 이렇게 매칭했는데 참 예쁘네요. 보라색 꽃도 아주 단아하고 깔끔합니다. 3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3개 묶어서 51,000원입니다. 다음은 4번. 이 아이들도 한 개당 17,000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은 큰 꽃 3개 묶었고요. 저는 11에 높이는 10 나오고요. 10.5에 높이 10 나옵니다. 얘도 10.5에 높이는 9.5 나오네요. 큰 꽃. 내가 좋아라 하는 큰 꽃. <laughs> 깔끔해요. 네, 큰 꽃이 깔끔합니다. 색상도 딱 파스텔 톤이라서 은은하고 부드럽습니다. 큰 꽃. 아, 예쁘네요. 자, 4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3개 묶어서 51,000원입니다. 다음은 5번. 이 아이들도 한 개당 17,000원짜리입니다. 살짝 오목한 애 하고요. 넓적한 애 하나. 얘가 사이즈가 많이 크네요. 선생님 그날 저를 배려해서 좀 큰 애들을 좀 저렴하게 많이 주신 것 같아요. 9에 높이는 10 나옵니다. 이 아이는 8.5에 높이는 10 나옵니다. 이 아이는 10.8에 높이는 10.4 나오네요. 10.5 나옵니다. 얘는 진짜 17,000원짜리 치고 많이 크네요. 네, 많이 큽니다. 또 17,000원짜리. 아, 예쁩니다. 17,000원. 양이 하고 낙관 찍어주셨고요. 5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3개 묶어서 51,000원입니다. 다음은 6번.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7,000원짜리고요. 진사 3개 묶었습니다. 저는 10에 높이는 10 나오고요. 이 아이는 10에 9.5, 얘는 10에 9.8 나옵니다.
확실히 진사가 좀 칼라가 산뜻한 맛은 있습니다. 살짝 빈티지하게 누가 손으로 지어놓은 것 같이 빈티지한 맛이 있습니다. 17,000원짜리 치고는 좀 크네요. 자, 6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3개 묶어서 51,000원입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아이고, 정말 예쁩니다. 저는 이 꽃에 꽂혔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laughs> 얘는 22,000원이고요. 요 둘은 20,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1에 높이는 10 나오고요. 이 아이도 11에 높이는 9.5. 이 아이는 10.8에 높이 10.4 나옵니다. 아유, 주황색 꽃 너무 이쁘네요. 완전 장미처럼. 장미네요. 이 아이는 장미. 반쪽짜리 꽃. 아, 보라색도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분홍색. 7번 한 개당 22,000원짜리 하나와 20,000원짜리 두 개 묶어서 62,000원입니다. 다음은 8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20,000원씩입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10 나옵니다. 이 아이는 10에 높이 9.8 나오고요. 이 아이는 10.5에 높이 9.7 나오네요. 20,000원짜리. 백자가 깔끔해요. 다음 20,000원짜리. 8번 한 개당 20,000원짜리 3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22,000원짜리 하나와 20,000원짜리 두 개 묶었습니다. 이 꽃 색깔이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정말 예쁘네요. 산뜻합니다. 저는 11.2에 높이는 10 나옵니다. 이 아이는 10.5에 높이는 9.5 나옵니다. 이 아이는 10.5에 높이는 9.9 나오네요. 자, 20,000원짜리.
2만원짜리, 이 아이도 2만원짜리. 사이즈 엄청 크네요. 얘는 사실 이렇게 안으로 오므라들어서 그렇지 얘네들처럼 이렇게 밖으로 싹 나왔다면 훨씬 사이즈가 큰 애인데 모양도 이쁘고 사이즈도 많이 큰데요. 이 아이는 22,000원입니다. 자, 9번 한 개당 22,000원짜리 하나와 2만원짜리 두 개 묶어서 62,000원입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24,000원짜리 두 개인데요. 꽃도 비슷한 애로 큰 꽃으로 묶었고요. 거기에다가 만원짜리 하나 남아서 이 아이 이렇게 넣었습니다. 사이즈는 10.5에 높이는 11, 이 아이는 11에 높이 12 나오네요. 얘는 11.5군요. 거기다가 요 작은 아이, 네, 9에 높이는 9 나옵니다. 만원짜리입니다. 그리고 24,000원짜리. 아, 꽃 너무 예쁘다. 24,000원짜리 옆에 놓으니까 한결 작아요. 그죠? 이 아이도 24,000원짜리입니다. 진사와 백자를 묶어 놓았고요. 10번 한 개당 24,000원짜리 두 개와 만원짜리 하나 묶어서 58,000원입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얘네들은 진사 두 개 묶었는데요. 이 아이는 26,000원, 이 아이는 24,000원입니다. 저는 12.5에 높이는 11 나오고요. 이 아이는 11.5에 높이는 11 나옵니다. 이 아이는 24,000원짜리. 큰 꽃 두 개 묶었습니다. 이 아이는 26,000원짜리. 예쁩니다. <laughs> 자, 11번 26,000 하나와 24,000 두 개 묶어서 50,000원입니다. 다음은 12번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인기를 독차지했던, 어제 이렇게 비슷한 아이를 올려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찜하셨어요. 다시 요 두 개 남은 아이 한번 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당 30,000원짜리입니다. 자, 저는 13.7에 높이는 14 나옵니다. 얘는 14.5에 높이는 13.5 나옵니다. 얘는 볼이 살짝 넓은 반면 높이가 한 1cm 작고요. 얘가 상대적으로 살짝 높으면서 조금 볼이 살짝 작습니다. 아, 꽃에는 벌과 나비죠? <laughs> 네, 벌이 꼬이는 꽃입니다.
3만원이고요. 아, 이 아이는 파란색 꽃. 빨강과 파랑의 조화죠? <laughs> 네. 자, 12번 한 개당 3만원짜리 두 개 묶어서 6만원입니다. 다음은 13, 14, 15인데요. 아, 이렇게 꽃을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한 분이 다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이렇게 매칭을 했는데요. 묶어놓지는 않았습니다. 13번은 3만원, 14번은 4만원, 15번은 45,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많이 다를 거예요. 이 아이는 11.2에 높이는 13 나오고요. 13.5에 높이는 14 나오고요. 이 아이는 13에 높이는 14.5, 15 나오네요. 15. 옆으로 볼도 좀 넓고요. 사이즈가 다르기는 해요. 전 사이즈는 뭐 거의 비슷한데 얘는 45,000원짜리입니다. 15번 45,000원짜리. 다음 이 아이는 4만원. 4만원. 깨끗해요. 백자라서 깨끗합니다. 꽃 색깔 너무 예쁘죠? 그 다음 이 아이. 에이, 분홍색 꽃 너무 예쁘네요. 3만원짜리. 이렇게 꽃 3개가 분홍, 초록, 빨강 이렇게 3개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3만원, 4만원, 45,000원 이렇습니다. 다음은 16번입니다. 와, 이 아이는 롱분인데요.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자, 저는 12.7에 높이는 18.5, 거의 19 나오죠? 깊습니다. 19니까요. 굽은 이렇게 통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사고요. 아, 진사 칼라 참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한 개당 4만원짜리입니다. 자, 16번 4만원입니다. 자, 다음은 17, 18번인데요. 이 아이들도 비슷한 분위기라서 한 분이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38,000원, 얘는 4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4.3에 높이는 12.5 나오고요. 이 아이는 14.5에 높이는 13.3, 13 나오네요. 2,000원 상관인데 보기에도 좀 커 보이죠? 분위기 자체가 살짝 높으면서 비슷하긴 한데요. 얘 13.5고 이쪽에는 작은 애는 12 나옵니다. 14.5에 너비는 비슷하네요. 3만원짜리.
38,800원짜리. 자, 17번 38,000원, 18번 40,000원입니다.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19, 20인데요. 얘네들 정말 너무 예쁘죠? 두 아이의 세트감이 완벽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38,000원짜리입니다. 자, 저는 14 나오고요. 높이는 13 나오네요. 자, 이 아이는 14.5에 높이는 12.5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꽃이. 가지. <laughs> 자, 38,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38,000원. 자, 두 개 같이 하시게 되면 76,000원이 되는 거겠죠? 너무 괜찮습니다. <laughs> 예쁩니다, 아주. 19번, 20번 개당 38,000원씩입니다. 다음은 21, 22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개당 38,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롱분이고요. 얘는 앉은뱅이 분인데 얘네도 진짜 세트감 완벽하죠? <laughs> 자, 저는 10.5에 높이는 17.5 나옵니다. 이 아이는 전 13에 높이는 13.5 나옵니다. 큰 꽃. 제가 또 갑자기 이렇게 또 큰 꽃에 꽂혀서. <laughs> 자, 38,000원씩이에요. 21번, 22번 개당 38,000원씩입니다. 다음은 23, 24번인데요. 이 아이들은 개당 60,000원씩입니다. 사이즈는 14에 높이는 17.8 나오고요. 이 아이는 16에 높이는 17.5 나옵니다. 얘가 살짝 똥똥해서 그런지 더 훨씬 커 보이는데요. 전에 차이는 그닥 없습니다. 60,000원짜리. 아, 커요, 커요. 네, 큽니다. 아, 깨끗해요. 양이 하고 이 아이도 60,000원.
6만원. 자, 23번, 24번 개당 6만원씩입니다. 지금부터는 플로방스 화분 몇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굽을 예쁘게 달아서 나온 아이예요. 자, 분홍꽃 3개 묶었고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자, 저는 10.5에 높이는 7.9 나오네요. 8 나옵니다. 주황 바탕에 분홍꽃 예쁘죠? 예, 분청토로 만든 분청 화분입니다. 또 굽이 지난번에 없어서 제가 굽을 좀 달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굽이 붙으면서 가격이 올랐는데요. 이제 종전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번 한 개당 18,000원이고요. 3개 묶어서 54,000원입니다. 다음은 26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바디 칼라만 바뀌었어요. 바디 칼라하고 꽃도. 이 아이는 주황의 분홍꽃인데요. 이 아이는 초록에 청록의 주황색 꽃입니다. 사이즈는 같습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8 나옵니다. 주황색 꽃도 참 예쁘죠? 네, 진노랑이에요. 주황색 꽃 잎사귀는 참 진짜 너무 예쁩니다. 예쁩니다. 자, 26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3개 묶어서 54,000원입니다. 다음은 27번입니다. 이 아이도 굽이 없던 아이가 이렇게 굽을 달고 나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올랐지만 종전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10 나옵니다. 매화꽃. 진짜 나이 먹은 고목나무에 매화꽃이 이렇게 피었네요. 너무 예쁩니다. <laughs> 자, 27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3개 묶어서 54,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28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분청분인데요. 얘네들도 오늘 새로 온 애들이에요. 자, 이렇게 밑에 그림을 예쁘게 단아하게 그려주셨습니다. 삥 돌려서 꽃도 만들어 주셨고요. 얘네들도 한 개당 18,000원짜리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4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릴 거예요. 한 개당 15,000원에 드리는 거죠. 자, 사이즈는 같습니다. 저는 10.5에 자, 높이는 6.8 나옵니다.
깔끔하죠? 아주 다크초코로 예쁩니다. 정말 너무 예뻐요. 네. 또 이렇게 고양이 마샬 스튜디오라고 써놨네요. 이렇게 여기도 마샬 스튜디오라고 써놨습니다. 자, 28번 한 개당 18,000원짜리인데요. 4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9번. 얘네들도 한 개당 18,000원짜리인데요. 15,000원씩 해서 4개 묶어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10.5 나오고요. 높이는 8.5 나옵니다. 얘네도 분청입니다. 분청 원색 2개와 이렇게 유약 조금 바른 아이. 토끼가 풍선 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꽃입니다. 자, 29번 한 개당 18,000원짜리를 15,000원에 드립니다. 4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30번이고요. 네, 플로방스에서 또 신상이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흑토분이에요. 네, 대형 흑토분입니다. 와우. <laughs> 자, 사이즈 먼저 볼게요. 자, 사이즈는 저는 12가 넘고요. 높이는 11이 넘습니다. 야. 자, 흑토분이에요. 이 아이는 검정색 유약을 칠한 아이가 아니라 흑토분입니다. 기능성으로는 라꾸 화분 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그거 이외에 흙들 중에서 나름 그래도 흙이 물이 좀 잘 빠진다 하는 애가 이 흑토분이거든요. 다육이 키우실 때 참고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좀 적게 먹는다 하면 라꾸 화분이나 이런 흙토분에 쓰시면 되고요. 물을 좀 많이 먹는다 그럼 백자분에 쓰시면 좋습니다. 꽃도 이렇게 예쁘게 붙여주셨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사이즈가 진짜 너무 기가 막히죠? 자, 전이 12가 넘습니다. 12가 넘어요. 자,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냐? 한 개당 26,000원짜리입니다. 두 개 묶어서 52,000원입니다. 오늘은 냥이분과 플로방스에서 나온 신상 화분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